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여명이었습니다. 제 휴대폰이 울렸고 작전 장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중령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제 심장이 완전히 멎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가족을, 우리나라를 지킬 자신이 저는 없었습니다.
폴란드 동부 국경을 지키는 토마시 중령. 러시아 침공 소식이 전해지던 그날, 그는 가족을 지킬 힘이 자신에게 있을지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뜻밖에도 그 두려움을 걷어낸 것은 먼 나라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이 보낸 무기와 교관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시간은 그의 군 생활을, 그리고 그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한국과 폴란드가 어떻게 서로의 운명이 되었는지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 육군 제십육 기계화 사단 소속 포병 중령 토마쉬 베레즈입니다. 올해로 군 생활 이십삼 년째를 맞이했고 그동안 수많은 무기체계를 다뤄봤지만 지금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놀랍고 감동적인 경험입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을 느끼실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새벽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작전 참모의 급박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중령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우리 국경에서 불과 몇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저는 즉시 부대로 향했고 작전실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이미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벽면의 대형 스크린에는 키이우가 공습당하는 장면이 실시간으로 방영되고 있었습니다. 젊은 부사관 한 명이 창백한 얼굴로 지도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고향이 국경 근처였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갔을 때 제 아내 카타지나는 뉴스를 보며 울고 있었습니다. 열두 살 큰딸 마르타와 아홉 살 작은 딸 조피아는 엄마 옆에 바짝 붙어 앉아 있었습니다. 마르타가 제게 물었습니다. 아빠, 우리도 위험한 거예요? 저는 딸을 안아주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과연 우리 군이 이 가족을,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을까? 솔직히 자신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우리 포병 부대가 보유한 장비는 대부분 천구백팔십 년대 구형이었습니다. 사거리는 겨우 십팔 킬로미터, 명중률은 형편없었고 재배치에는 이십 분 가까이 걸렸습니다. 탄약 재고는 실전 기준으로 이 주일치도 안 됐습니다. 더 큰 문제는 보급이었습니다. 우리가 의존하던 유럽 방산업체들의 긴급 주문을 넣었지만 돌아온 답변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최소 납기 이 년 반에서 삼 년입니다. 삼 년이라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전쟁은 지금 당장 코앞인데 삼 년 뒤에 무기를 받으면 뭐 합니까? 그건 우리에게 알아서 죽으라는 얘기나 다름없었습니다. 동료 장교 중 한 명은 절규하듯 말했습니다. 나토 동맹이 대체 뭡니까? 위기의 순간에 아무도 우릴 도와주지 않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이름이 회의실에 등장했습니다. 국방부 차관이 브리핑을 하면서 말했습니다. 한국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와 K two 전차, FA50 전투기를 신속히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순간 제 반응은 회의적이었습니다. 한국이요? 물론 저도 삼성 텔레비전을 쓰고 있고 현대 자동차도 좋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기는 다릅니다. 무기는 우리 병사들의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독일제 러파드 전차와 프랑스제 포병 시스템을 다뤄왔습니다. 유럽 무기의 정밀함과 내구성을 몸으로 체득한 사람입니다. 그런 제게 한국산 무기는 그저 검증되지 않은 도박처럼 느껴졌습니다. 쉬는 시간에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저는 넋두리를 했습니다. 차라리 중고 러파드를 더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독일은 자국 방위에도 정신이 없었고 중고 장비마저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발표를 들었습니다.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이 기자회견에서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폴란드는 K two 전차 천 대, K nine 자주포 육백사십팔 문, FA50 전투기 사십팔 대를 한국으로부터 도입합니다. 우리에게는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천 대, 육백사십팔 문, 마흔여덟 대, 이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폴란드군 전체를 한국 무기체계로 재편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부대 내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젊은 장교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이었지만 제 또래 고참 장교들은 불안해했습니다. 휴게실에서 한 대령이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 무기로 러시아를 막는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저도 속으로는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결정된 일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계약 후 불과 다섯 달 만에 K nine 자주포 이십사 문이 폴란드 땅에 도착한 겁니다. 다섯 달입니다. 유럽 업체들이 최소 이 년을 이야기하던 시점에 한국은 다섯 달 만에 실제 무기를 우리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저는 그디니아 항구에서 그 거대한 자주포들이 하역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회색빛 철제 차체, 길게 뻗은 포신, 묵직한 존재감. 분명 위압적이었지만 동시에 낯설었습니다. 훈련은 이천이십삼 년 봄부터 시작됐습니다. 한국에서 교관 다섯 명이 파견됐습니다. 그중 한 명인 박소령은 제 또래였는데 유창한 영어와 정확한 설명으로 우리를 가르쳤습니다. 첫 수업 날, 저는 조종석에 앉아 복잡한 디지털 화면을 보며 당황했습니다. 우리가 쓰던 구형포는 아날로그 다이얼과 수동 레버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은 달랐습니다. 터치 스크린에 실시간 지형 정보가 표시되고 표적 좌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탄도를 계산했습니다. 심지어 바람과 습도까지 반영했습니다. 박소령이 말했습니다. 중령님, 이제 사십 킬로미터 표적을 맞춰보겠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라는 말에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우리 구형포는 십팔 킬로미터가 한계였습니다. 박소령은 차분하게 절차를 설명했고 저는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표적 좌표 입력, 자동 각도 조정, 장약 선택. 모든 게 삼십 초 만에 끝났습니다. 발사 버튼을 누르는 순간 쾅 하는 엄청난 반동과 함께 포탄이 날아갔습니다. 우리는 드론 카메라로 그 결과를 지켜봤습니다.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 한가운데에 포탄이 정확히 꽂혔습니다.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옆에 있던 젊은 포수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신이시여, 이게 정말 가능합니까? 저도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알던 포병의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박소령이 명령했습니다. 사격 후 즉시 이동합니다. 적의 대포병 레이더가 우리 위치를 탐지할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은 포신을 접고 이동태세로 전환하는데 차에 삼십 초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엔진이 힘차게 돌아가며 자주포는 순식간에 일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 우리 구형포는 재배치에 최소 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이 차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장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압니다. 그건 생사의 차이입니다. 그날 저녁 박소령과 저는 부대 식당에서 함께 식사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소령님, 한국은 어떻게 이런 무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까? 박소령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우리도 전쟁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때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기도 기술도 산업 기반도 없었죠. 하지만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배웠습니다. 전쟁에서 정말 필요한 무기가 무엇인지를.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화려한 무기가 아니라 병사들이 실제로 쓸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무기를 만들자. 그게 우리의 철학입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뭉클해졌습니다. 한국도 우리처럼 전쟁의 공포를 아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의 절박함을 이해했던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우리는 본격적인 전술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여섯 대의 케이 나인이 각기 다른 위치에 배치됐고 토파즈 전투 관리 체계로 연결됐습니다. 지휘소에서 제가 명령을 내리자 여섯 대의 포가 정확히 계산된 시간차를 두고 발사됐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여섯 개의 서로 다른 표적에 포탄들이 거의 동시에 명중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훈련을 지켜보던 우리 사단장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토마쉬, 이건 기적이야. 우리가 꿈꾸던 포병의 모습이야. 예순을 바라보는 사단장의 눈가가 촉촉이 젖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구형 소련제 포를 다뤄온 베테랑이었습니다. 내가 사십 년 군생활하면서 이런 정확도는 처음 봐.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 저는 처음으로 케이 나인을 실전 배치받았습니다. 우리 부대는 폴란드 동부 국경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영하 십오 도의 혹한이었습니다. 구형 장비들은 이런 추위에 시동조차 걸리지 않곤 했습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은 달랐습니다. 영하 이십 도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갑작스러운 긴급 출동 훈련이 있었습니다. 병사들은 오 분 만에 전투태세를 갖췄고 K nine은 즉시 가동됐습니다. 그날 저는 젊은 병사 하나가 자주포를 쓰다듬는 모습을 봤습니다. 열아홉 살 신병 야쿱이었습니다. 야쿱, 뭐 하나? 제가 물었습니다. 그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중령님, 이 녀석이 저희를 지켜줄 거잖아요. 그래서 고마워서요. 그 순수한 눈빛을 보며 저는 가슴이 찡했습니다. 이 어린 병사가 무기를 신뢰한다는 건 곧 미래를 신뢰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추가로 수백 문이 K nine이 도입되고 대규모 탄약 확보 계획도 발표됐습니다. 우리는 이제 탄약 걱정 없이 훈련할 수 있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같은 시기 저는 공군기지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FA 오십 전투기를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격납고에 늘어선 전투기들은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하지만 공군 조종사 안제이 대위의 표정은 밝았습니다. 중령님, 이 비행기는 조종사를 생각해서 만들어졌어요. 앉아만 봐도 느껴집니다. 그는 저를 조종석으로 안내했습니다. 실제로 앉아보니 모든 계기판이 손이 닿기 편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안제이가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쓰던 미그기는 정비 때문에 항상 절반이 격납고에 묶여 있었어요. 하지만 에프에이 오십은 다릅니다. 임무 완료율이 팔십 퍼센트예요. 열 대 중 아홉 대를 실제로 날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는 계속 말했습니다. 엔진 교체 주기도 놀라워요. 미그는 오백 시간마다 정비가 필요했는데 에프에이 오십은 삼천오백 시간입니다. 거의 일곱 배예요. 부품 교체도 쉽고요. 이전엔 러시아에서 부품이 올 때까지 한 달씩 기다렸는데 이젠 한국에서 일주일이면 옵니다. 그의 목소리엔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전투기를 갖게 된 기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우리 군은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K nine 자주포, K two 전차, 천무 다연장 로켓, FA 오십 전투기가 모두 참여했습니다. 저는 포병작전을 지휘하며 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우리 부대의 K nine 칠십이 문이 일제히 포문을 열었을 때 하늘이 진동했습니다. 땅이 흔들렸습니다. 그 압도적인 화력 앞에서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훈련 후 나토 참관단이 왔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미국의 고위 장교들이었습니다. 한 미국 대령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놀랍습니다. 폴란드가 이렇게 빨리 전력을 현대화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덧붙였습니다. 솔직히 한국 무기에 대해 회의적이었는데 오늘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묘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우리도 한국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계 강대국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감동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폴란드에 장기 체류하며 우리 정비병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이 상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베테랑 정비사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정비구에서 이 상사가 우리 병사에게 세심하게 부품 교체 방법을 가르치는 모습을 봤습니다. 언어는 서툴렀지만 손짓 발짓으로 설명하며 병사가 이해할 때까지 반복했습니다. 휴식 시간에 저는 이 상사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상사님, 멀리서 오셔서 고생이 많으시죠? 이 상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제 일입니다. 폴란드 병사들이 K nine을 잘 다룰 수 있어야 제가 안심하고 한국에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저는 감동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진짜 동료애였습니다. 그해 겨울, 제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부대에서는 소박한 파티가 열렸고 한국 교관들도 초대받았습니다. 박소령이 서툰 폴란드어로 건배사를 했습니다. 폴란드와 한국의 우정을 위하여 병사들이 환호했습니다. 그날 밤 한국 교관들은 김치와 떡볶이를 직접 만들어 대접했습니다. 처음 먹어본 맛이었지만 신기하게도 맛있었습니다. 파티가 끝나갈 무렵 우리 사단의 최고참인 스타니스와프 준위가 일어섰습니다. 그는 사십이 년 군 생활을 한 노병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말씀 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저는 소련제 무기로 시작해서 독일제 무기를 거쳐 이제 한국제 무기로 군 생활을 마칩니다. 솔직히 처음엔 한국 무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소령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최고의 무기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귀한 걸 주었습니다. 바로 희망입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제 저는 안심하고 제대할 수 있습니다. 제 아들이 이 부대에서 복무하고 있는데 이제 그 아이가 안전하다는 걸 압니다. 한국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박소령도 이 상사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한국 교관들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역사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K nine 자주포를 폴란드에서 직접 생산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한국 기업과 폴란드 기업이 합작으로 공장을 짓고 기술을 이전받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진정한 파트너십이었습니다. 몇 달 후 저는 건설 중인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폴란드 노동자들과 한국 기술자들이 함께 땀 흘리며 일하고 있었습니다. 한 폴란드 노동자가 제게 말했습니다. 중령님, 제 아버지는 조선소 노동자였는데 실업자가 됐어요. 하지만 저는 이 공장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나라를 지키는 무기를 만든다니 자랑스럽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폴란드 동부에서 대규모 나토 합동훈련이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병력과 수백 대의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우리 K nine 부대도 참가했습니다. 훈련 중 가상적의 기갑 부대가 우리 진지를 향해 돌진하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우리는 사십 킬로미터 밖에서 정밀 타격을 가했고 가상적을 완벽히 저지했습니다. 훈련 평가단은 우리에게 최고 등급을 부여했습니다. 훈련 후 독일군 준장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폴란드군의 포병 전력은 이제 나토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 무기 덕분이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벅찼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 박소령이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 작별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그와 부대 근처 카페에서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소령님, 정말 감사했습니다. 소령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박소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중령님, 제가 감사합니다. 폴란드 군인들의 헌신을 보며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사실 제 할아버지가 한국전쟁 참전 용사입니다. 전쟁의 참혹함을 어릴 때부터 들으며 자랐어요. 그래서 압니다. 전쟁이 얼마나 끔찍한지. 폴란드가 전쟁을 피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제 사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가 전쟁을 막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소령님, 그 바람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지금 평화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폴란드 국경에는 수백 문이 K nine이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든 K nine이 이 땅을 지키게 될 겁니다. 폴란드 노동자들이 한국의 기술로 우리 공장에서 우리 미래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국방부 장관님이 그날 하신 말씀이 이제야 이해됩니다. 한국에서 장비를 구매한 건 효율성과 납품 속도를 모두 충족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제조업체는 이렇게 짧은 시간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품질의 무기를 제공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무기를 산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샀습니다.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요. 어제 저녁 집에 돌아갔을 때 큰딸 마르타가 학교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빠, 우리나라가 지금 유럽에서 제일 강한 육군을 가졌대요. 마르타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딸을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아빠가 너희를 꼭 지킬 수 있어. 그리고 그건 한국이라는 친구 덕분이야. 만약 누군가 제게 묻는다면 저는 자신 있게 말할 것입니다. 한국을 믿으십시오. 그들은 진정한 친구입니다. 이건 제가 삼 년 동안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진리입니다. 저는 폴란드 육군 중령 토마시 베레즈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우리 부대는 한국의 기술로 무장하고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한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쟁의 공포 속에서 우리가 배운 건 단 하나였습니다. 나라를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기보다 도와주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먼 나라 한국과 폴란드. 서로의 목숨과 미래를 맡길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진짜 친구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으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